네, 안녕하십니까. 춘란교실입니다. 약간의 한 며칠간의 한파가 좀 지나가고요. 부산은 다시 또 봄날이 돌아왔습니다. 뭐 춥다고 해봐야 뭐 2, 3일이고요. 이제부터는 뭐 한파라는 얘기는 안 나올 것 같고요. 이제 뭐 꽃샘 바람 정도가 부니까 바람만 차단한다면 실제 온도는 그렇게 크게 내려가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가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서서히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난들 또는 잠자고 있는 난을 깨우는 계절이 이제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비료 준비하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그 NPK가 들어가 있는 비료보다는 미량요소를 조금씩 주면서 난의 겨울잠을 좀 깨우는 것이 비교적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영양 보충을 해주는 거죠. 말 그대로 영양 보충을 해주면서 다양한 미량원소, 이 식물이 조금만 있으면 되지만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이 춘란교실 통해서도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하여튼 NPK를 제외한 모든 미량 요소들을 이제 조금씩 주면서 영양 보충을 좀 겨울 동안 기력이 쇠해졌던 그런 이제 난초들을 봄에 성장을 해야 되니까 영양 보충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애란 생활을 하면서 그 애란인들의 행동이나 패턴 또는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이제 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얘기가 하나 있어서 이상하게 싼 춘란이란 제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원래 그 책에서 이 제목은 눈 빼먹는 춘란입니다. 아, 눈 빼먹는 촌닭이죠. 촌닭을 시골에 있는 사람을 좀 우습게 봐서 그 어리숙한 측면을 어떻게 이용하려고 하는 도시인들이 오히려 뒤통수를 <laughs> 맞고 당하는 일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이 책에서는 이제 그 예를, 책에서는 예를 어떤 예를 들었냐면은 수석하는 사람들의 예를 들었어요. 뭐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자면은 남한강에서 이제 수석을 한참 채취하는 것이 유행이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시절 때 이제 그 해도 해도 안 나오니까 지쳐가지고 이제 지나가다가 인근 구멍가게에서 고양이가 이렇게 자고 있는데 그 앞에 촌로도 그 앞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었고, 할아버지가 그 고양이 앞에 있는 밥그릇이 묘하게 생긴 돌이더랍니다. 그래서 이 침을 살짝 묻혀봤더니 그게 이제 까만 오석이죠. 물고임돌이라고도 하는데 하여튼 그런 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모양도 좀 특이하고 그래서 그게 이제 탐이 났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밥그릇 사자 그러면은 그 남한강 일대 뭐 수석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 오는 게 아니니까 자기 그 속마음이 노출될 것 같아서 고양이를 사겠다고 자꾸 꼬셨대요. 그 할아버지한테 고양이를 사겠다고. 그래서 이 고양이를 안 판다고 하니까 자꾸 웃돈을 얹어주면서까지 샀겠죠. 사면서 이제 고양이를 가져가면서 내가 10,000원 더 드릴 테니까 저 밥그릇까지 같이 가 주십시오. 고양이 밥그릇이 필요합니다. 라고 했더니 그 노친네가, 예끼 이 사람아, 내가 고양이 밥그릇인데 장사 미천인데 저것 때문에 내가 이번 달에만 해도 고양이를 10마리 팔았다네. <laughs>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작전이었던 거죠. 이 책에서는 이제 수석하시는 분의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예전에 제가 TV에서 본 하나의 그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것도 좀 여기에 해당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제 바닷가에 어느 한 약간 동해에 이름 없는 바닷가에 놀러 갔더니, 초저녁만 되면 이쁜 아가씨가 혼자 서 있는 거예요. 하얀 옷을 입고 머리도 길고. 이제 말을 이렇게 좀 걸고 싶은데 혼자 왔는지, 이 사람이 이게 동네 사람인지 관광객인지 하여튼 전혀 모르니까 말 걸기도 어렵고 또 너무 이쁘니까 다가가기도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죠. 그래가지고 멀리서만 이제 보는 거예요. 근데 초저녁 때 되면은 1시간 정도 있다가 싹 사라져서 어디 있는지 알 수도 없고, 또 그 다음날 초저녁 때만 나타나고. 그래서 이제 그 총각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거죠. 그 여자는 뭐 사로잡으려고 한 건 아닌데 그 총각이 이제 그 짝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도 그 아가씨를 생각이 이제 떨쳐지지, 1년 동안 그 아가씨가 머릿속에서 떠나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도 그 바닷가를 또 찾았답니다. 찾아가지고 초저녁 때를 기다린 거죠. 6, 7시간 그 초저녁 때를. 근데 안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가도 안 나타나고, 그 다음날 가도 안 나타나고, 계속 기다리는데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동네 마을 이장이나 뭐 그 주변 마을 사람들한테 물어봤대요. 여기 머리 길고 하얀 옷을 입고 아가씨가 이쁜데 작년에 나 봤는데 혹시 어디 사시는 분인 줄 아느냐 했더니, 그 주민자치위원회에서 그 상가 번영에서 그 아가씨를 알바로 고용해 가지고요, 1시간 동안 그 바닷가에 세워놨답니다. 예. 속된 말로 이제 나이트클럽에서 물관리하는 거죠. 물관리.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총각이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다 하는 에피소드가 제가 TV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게 진짜 춘란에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춘란. 예.
제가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짧은 에피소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종로, 서울에 사시는 분은 종로 5가 하면 아시죠? 유명하죠. 저도 이제 서울에 있을 때는 종로 5가 가서 난을 굉장히 많이 샀어요. 지금 이제 많이 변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거기가 매장이 없었고요. 할머니들이 신문지나 광주리에 난을 쫙 펴놓고 길거리에서 팔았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그 화원집이 생겨가지고 이게 쭉 시장이 형성돼 있던데, 거기서 이제 난을 봤는데 이 한 무더기로 무더기로 해놓고 얼마씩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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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여놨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소심도 있고 뭐 엽성 좋은 것도 있고 쭉 있는 데서 가만히 보니까 호가 하나 보이더라는 거예요. 호가. 네. 실호가 하나 있는데 속으로 땡 잡았다는 거죠. 아, 속으로 땡 잡아가지고 이 사람이 잘 모르니까 그냥 그 무더기로 파는 데서 호가 하나 슬쩍 들어갔구나. 이거 한 무더기 사면 저 호가 딸려오는 거니까 그걸 한 무더기에 뭐 10,000원, 20,000원 이렇게 붙여놨길래 그걸 샀답니다. 샀더니 그 파는 아주머니가 봉지에 포장을 이렇게 싸면서 호만 쏙 빼놓더라는 거예요. 호만. 그래서 아이고, 호를 왜 빼놓냐 했더니, 얘기 이 사람아, 이 호가 이게 촉닭 얼마짜리인데 이 호를 갖다가 10,000원, 20,000원에 살려고 하냐고. 그러면서 야단을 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잖은 체면에, 아니 그러면 안 살래요 할 수도 없고, 또 자기 도둑놈 심보를 들켰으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소심하고 엽성만 한 무더기로 들고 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간혹 이제 이것이 이제 그 어느 거에 해당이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난초를 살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이게 수석이나 골동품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 제값 주고 살 때보다 사람의 심리가 그런 것 같아요. 자기만 아는 어떤 혜안을 가지고 저 사람이 잘 모르니까, 상대가 잘 모르니까 저게 원래 100만 원짜리인데 내가 한 10만 원에 샀을 때가 기분이 제일 좋죠. 이 책에도 그렇게 소개하고 있죠. 그때가 이제 기분이 제일 좋고 뿌듯하다고. 근데 이 난초도 대부분이 그렇거든요. 이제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밴드나 이런 데서 팔 때 다 뒤져보죠. 딴 데 얼마나 파는지 쭉 뒤져보다가 가격을 다 비교해보고, 저거 다른 데 가면 한 10만 원 하는 건데 저 사람이 5만 원에 파네, 3만 원에 파네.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이게 덜컥 산다는 거예요. 우리 애란인들은 이제 덜컥 사는데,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유튜브나 밴드나 이런 데서 난초 파는 걸 유심히 봅니다. 저도 뭐 구입할 게 없나 해서 이렇게 유심히 보는데, 제가 이 춘란교실을 통해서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본인이 그 난을 샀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5만 원에. 예. 우리 애란인이 유튜브가 됐다 인터넷이 됐다 해도 5만 원에 난을 샀어.
그러면 본인이 그 난을 5만 원에 팔까요? 자기는 절대 5만 원에 팔 난이 아니라고 하니까 땡 잡았다고 샀는데 그 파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잖아요. 왜 5만 원에 팔까요? 그거를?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물론 나쁜 이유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말을 항상 조심해야지. 우리 이 유튜브는 뭐 말만 하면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난 시간에도 내가 산채할 때 자꾸 산채를 못하고 못하고 이게 반복되면은 연출을 해볼까 하는 유혹에 빠진다니까 모든 사람이 다 연출해 한 것처럼 얘기했다고 <laughs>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죠. 한 10% 정도 얘기하는 거예요. 90%는 안 그렇죠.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저 사람 왜 5만 원에 팔까? 뭐 이상하다. 원래 그렇게 시중에서 거래될 때 한 10만 원에 거래되는데 10만 원에 받아도 충분히 살만하고 또 팔릴만한데 왜 5만 원에 해야지? 이렇게 이제 한 번쯤은 의심해 봐야 되는데 우리 애라인들이 싸다고 턱턱 사죠. 중투, 야, 중투가 5만 원이래. 저기 압성인데 툭 사죠. 그럼 어떤 결과가 올까요? 아까 눈 빼먹는 촌닭처럼 그 촌닭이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리숙하지 않다. 특히 난을 파는 사람들은 그렇게 어리숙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난 파는 사람한테 늘상 사기꾼, 도둑놈 뭐 이렇게 명칭을 붙이는 이유가 뭐예요? 어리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대부분이 내가 저기 또 대부분이라 그러면 안 되겠구나. 내가 말 조심해야 되는데 한 50%라고 할게요. 중투 싼 거 저도 이렇게 봅니다. 한 50% 일본난. 쌀 때 이유가 있죠. 한국 춘란 그 정도 중투를 5만 원 판다? 있을 수 없죠. 왜냐면 그 사람 바보가 아니거든요. 경매시장 나가도 5만 원 거래가 안 돼요. 그 사람들 경매에서 받아왔을 텐데 경매시장 가서 5만 원 거래 안 됩니다. 이런 경우는 있죠. 좋은 거야. 근데 자기가 이렇게 오랫동안 키웠어. 그래서 분이 여러 분이 됐어. 여러 분이 돼가지고 그냥 아유, 뭐 담배값이나 하려고 그냥 뭐 원래 10만 원, 20만 원 받을 수 있는데 그냥 5만 원에 싸게 할게요. 해서 어떤 그런 특가 상품으로 해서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전문적으로 난을 팔고 사고 하는 어떤 전문 상인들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죠. 그건 애라인들 사이에서나 서로 사고 팔거나 물물 교환할 때 있을 수 가끔 보는 현상이지만 그 상대가 장사하는 사람 아니니까 장사꾼 말 그대로 거기다가 난장사입니다. 난장사. 예. 그 제가 우리 그 회원 중에서 아마 이 동영상 보시고 계실 텐데 호피 사겠다고 저한테 연락 오셨죠. 그래서 제가 그 사지 마시라 하는 이거 일본난 같아요. 예. 지금 호피, 중투, 복륜은 지난번에 제가 인터뷰했던 안태정 선생님도 그랬지만 뭐 거의 뭐 7, 80%, 8, 90% 엽성 좋은 거 일본난. 일본난 아닌 거를 한번 저한테 소개시켜 줘 보세요. <laughs> 일본 복륜. 예. 거의 다 대부분이 일본난. 예. 명명된 것도 일본 명명된 걸 다시 명명한 경우가 복륜, 은혜. 복륜 구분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 입 끝으로 줄 하나 있는 걸 가지고 이게 한국난이나 일본난이나 중국난이나 어떻게 구분합니까, 그거를. 예. 물론 특별하게 구분되는 것도 있어요. 제가 100%라는 얘기 안 했습니다. 예, 특별하게 구분되는 거 있는데 그 외에 지금 뭐 복륜 가격은 있잖아요. 떨어지다 못해 아예 거래가 안 되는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이런 이유도 있어요. 조직배양으로서 복륜이 쏟아져 나온 이유도 있고요. 물론 이제 돈이 안 되니까 조직배양에서도 복륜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복륜 같은 경우 솔직히 단엽 복륜 같은 거나 생산하려고 대들었지, 그냥 일반 복륜은 뭐하러 합니까? 조직배양에서. 산채도 제값을 못 받는데. 그 연구비며 유지비며 그 몇 년을 갖다가 조직배양 7, 8년을 해가지고 그 촉, 뭐 세 촉, 네 촉짜리 그냥 뭐 몇만 원 팔라고 그 복륜을 갖다가 자리 차지해가지고 비료 주고 키운단 말이에요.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부 조직배양에서도 나왔지만 일본 단이 무지하게 들어왔어요. 일본 단이. 예, 명명된 거, 안 된 거. 그래서 복륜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게 복륜은 가격이 싸다가 아니라 아예 거래가 안 되는, 믿을 수도 없고 일본안을 구분할 수도 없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laughs> 그래서 안 되는 것이고, 이 중투는 조금 구분이 돼요. 중투는 조금 구분되는데 그것도 알려진 거나 그렇지 안 알려진 거는 구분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양심 있는 상인들이나 양심 있는 애란가가 이렇게 보고 철저하게 검증을 해서 그나마 이거 한국춘란입니다 하고 소개하는 거 정도를 제값을 주고 구매이지, 그거 어디 가서 뭐 10만 원 더 싸게 20만 원 더 싸게 샀다고 좋아하면서 딴 데 사봐야 눈 빼먹는 촌닭한테 걸린다. 이 호피. 지금 시중에 명명된 것도 일본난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명명 안 된 거 무명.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명명된 것도 일본난인데, 일본난인지 모르고 명명했다는데 한국 춘란 이름으로 일본에서 명명이 돼 있는 건데, 벌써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명명이 안 된 거는 뭐 이름 말할 필요가 없이 자신감이 떨어지죠. 구분할 수 없죠. 그래서 이 호피는 오히려 싸면 의심해 봐야 돼. 싸면 차라리 조금 비싼데, 아 이거 그렇다고 터무니없이 비싸지 않지만 조금 비싼데 라고 하는 것에 오히려 신뢰감을 좀 더 주고 지켜봐야 돼요. 그런 세상이 됐어요. 뭐 이제 그걸 이 영상을 보면서 오히려 또 그걸 역이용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너무 싸다 그러면 이상한 거예요. 자기만 정보를 알고 자기만 싼 거 샀다고 좋아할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역으로 당한다. 예, 역으로 당한다. 그러니까 뭐 아니 뭐 당하더라도 일본 난이라도 너무 싸니까 호피 한 촉에 10,000원이래더라. 아니 일본 난이라도 뭐 10,000원이면 일본 난 가격으로 쳐도 싸다 하는 건 뭐 사도 돼요. 근데 한국춘란 호피라고 했는데 한 50만 원, 60만 원 막 이렇게 주고 샀는데 그게 일본 난이면 얼마나 속상하고 실망스럽겠습니까? 그래서 너무 싼 난, 이상하게 싼 난, 이거 구매할 때 각별히 조심하시고, 또 이상하게 싼 사람, 싸게 파는 사람 의심해 봐야 돼요. 그 사람들은. 예. 저도 인터넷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상하게 싸게 팔아요. 단엽인데도 뭐 십몇만 원 <laughs> 팔고 그러는데, 아니 저도 경매시장 이렇게 가끔씩 둘러보고 했습니다만 경매시장에서도 십몇만 원에 거래 안 돼도 그 사람은 어떻게 십몇만 원에 파는지, 아니 뭐 난초가 많은 건지. 근데 자기가 키운 난도 아니야 보니까. 어디서 뭐 이렇게 사왔든지 뭐 의뢰품이든지 가져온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자기 마진도 있을 텐데 단엽을 십몇만 원에 파냐 말이죠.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다. 조직배양인가? 아니면 일본에서 온 건가? 아니면 모촉이 병들어서 빨리 떼어내서 전지촉이라도 빨리 어떻게 팔아보자. 아니면 전지촉이 병드니까 퇴촉이라도 팔아보자. 해서 서둘러 병에 걸린 걸 떼어냈나? 그래서 가져가면 곧 죽나? 등등 여러 가지 걱정이 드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참 이게 난 구입하는 게 어렵죠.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경륜이 쌓이고 노하우가 쌓이면은 이제 그런 거에서 좀 정확한 혜안을 가지고 골라내고 선별하고 이런 능력이 조금씩 쌓이긴 합니다만은, 한 번도 난을 팔아보지 않은 초심자들, 이런 초심자들은 각별히 조심해야 되고, 그 안전한 곳에서 좀 너무 싸게 살라고 하지 마시고 <laughs> 적당한 가격을 지불하고 그 대가를 지불하고 구매를 하시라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 지금 이 정도 단계에서는 그렇게 뭐 사면서 걱정을 할 수 있는 단계는 넘어갔는데, 그래도 저도 가끔 가다가 뭐 이상한 걸 하나 턱 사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촉은 사지 마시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한 촉 사잖아요. <laughs> 한 촉 사신다니까. 근데 그 한 촉을 키워낼 자신이 있다는 거죠. 그 자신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한 촉 잘 키우는데. 근데 그게 병든 촉이라니까. 그럴 확률이 상당히 많다니까요. 왜 한 촉을 띄어놨겠어요? 세력 떨어지게. 문제가 있으니까. 그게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예. 물론 문제 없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뭐 한 촉 띄어서 용돈이나 쓰려고 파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하는 경우는 만에 하나라도 그런 술수가 있다면은 그 9가지가 괜찮다 하더라도 그 만에 하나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것이에요. 제가 그렇게 한 축 한 사람 모든 사람을 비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의 잘못된 문제 때문에. 예, 그리고 그게 병이 오면은 어떻게 뭐 떼어낸다거나 대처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냥 몸에 끝나는 거기 때문에 식물은 뭐 세척 내척 돼야 병든 쪽을 떼어내고, 어? 지금 톱신 페스트 발라가지고 어떻게 뭐 처리를 하고, 이거 한 촉인데. 그래서 우리 애란인들도 우리 그 촌닭, 눈 빼먹는 촌닭 얘기처럼 그분이 도둑놈 심보라고 했잖아요. 뭐 거저 먹으려고 그래? <laughs> 이제 그런 눈 빼먹는 촌닭한테 눈을 빼먹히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오늘 눈 빼먹는 촌닭의 교훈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